친구들 올라! 안녕하세요. 이주영 코치입니다. 이제 다들 챌린지 할 준비 다 되셨나요? 오늘 하는 동작은 처음에는 어려울 수도 있지만 친구들이 충분히 가능한 동작이니 열심히 따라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에 같이 할 챌린지 동작은 양발 V자 드리블입니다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는 공을 양발 앞에 위치합니다. 두 번째로는 무릎을 굽혀 자세를 낮춰줘야 합니다. 세 번째로 발바닥을 이용해 몸쪽으로 공을 당겨줍니다. 네 번째로는 당겨진 볼을 인사이드를 이용해 가볍게 터치하여 반대쪽 발로 보내줍니다. 마지막으로 반대쪽 발을 이용하여 똑같이 반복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친구들 시작해볼까요? 아무트!